에코 키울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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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에코를 키우래 또. 아!
몰라 나도 내가 왜 이럴까. 눈만 봐도 가슴이 떨리.
아, 깜짝이야. 갑자기 켜졌어. 에, 에코 넣어가지고 하고 있었단 말이야. 에코 적당한가 봐봐.
몰라 나도 내가 왜 이럴까. 눈만 봐도 가슴이 떨리고.
아, 좀 줄여줘? 알았어. 아, 아, 진짜? 지금도? 그럴 수가 없다니까요? 지금도? 아, 그럴 수가 없어. 없어졌지? 없어졌지? 안 나 또? 지금은 또 안 나? 없어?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힘드네. 이 정도 어떤지 봐봐요.
여기
아, 아 조금 처음이랑 똑같아. <laughs>
길을 몇 번이나 헤매도 자꾸 웃음이 나.
반주 에코가 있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정말. 아, 나. 반주 에코가 있어?
사
아, 에코가 사라졌어? 아까보다 없어졌다고?
그대와 함께 가는 곳
K, M. 안 할래. 아주 막 엠알 낮춰달라, 막 반주가 막 에코를 먹었다. 아주 난리다 난리. 노래가 이렇게 방정맞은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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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계속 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안 할래. 아, 귀가 터진다고? 아유, 왜 이런 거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지금은 됐지. 이제 됐어. 이 이상은 안 된다. 내가 보기에는. 지금 완, 완성했다. 유튜브 완성했다 이제. 거의 대도서관 됐다 이제. 이거 한참 들었네 이거 노래를. 아, 이거 테스트하느라고. 아주 막 다 줄 꼬였다 뭐라 하지. 엠알이 크다 그러고 마이크가 작다 그러고 엠알을 줄이면 키우라 그러고.
아, 대도서관 대단하다 진짜. 땀이 온다, 땀이 와. 아우. 아, 지금 에코를 켜놨더니, 아, 에코 키고 끄는 것도 너무 힘들고, 네? 꺼야 되는데 내가 또 안 끄고. 아. 화질은 좀 좋아요? 이게 근데 지금 제 컴퓨터 그냥 캠이에요.
나도 정말 할 말 없어. 계속 아무 말 없는.
아, 왜 이렇게 의견이 갈려? 왜 이렇게 의견이 갈려? 에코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누군 있다 그러고 없다 그러고. 아, 알, 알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지금 리버브가 있다고 하시는 사람들은 이어폰을 꼈을 거야. 그리고 에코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핸드폰으로 듣고 있지. 핸드폰 스피커로는 리버브가 잘 안 들려요. 그지? 봐봐. 벚꽃이 내린다. 에코로 또 켰나? 어, 그래. 알았어. 아, 죄송해요. 벚꽃이 내린다. 내 눈앞이 <laughs> 아, 너무, 아, 너무 정신적으로 불안해 보이지 않았어요? 지금 계속 화내고 막, 막 찡얼찡얼 대다가 갑자기 벚꽃이, 벚꽃이, 아, 좀. 벚꽃이 내린다. 내 눈앞이 분홍으로 물들어간다. 아련한 아름다운 풍경이 마... 아! 아!
참 이상한 날이야. 어쩌면 되는 게 하나 없.